사도 행전 24- 중세의 아름다움. 3분. 1000년부터 중세의 아름다움은 교회가 그 아름다움의 절정에 이르렀을 때 3-4세기까지 우리에게 중세가 있다고 합시다. 하지만 사실이 아닙니다. 모든 역사 책은 이 시기가 불명예, 마녀 사냥, 종교 재판의 발명의 시기라고 가르친다. 사실, 잘못, 또는 오히려 우리는 그 당시 소수의 몇 가지 사실을 이 대시 종교 재판이 실제로 중세 세인트 도미닉에 의해 발명되었지만 폭력 없는 대시 폭력에 의해 그녀의 의지에 대해 르네상스 시대에는 마녀 사냥이 있었고 중세에는 없었지만 몇 가지 경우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성 버나드에서 시작하여 중세의 부분이 서방의 기독교 문명의 정상에 도달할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대도시의 광장에 더 이상 오래되고 로마네스크 양식의 건물을 모호하게 하지는 않지만 대성당을 향한 새로운 고딕 양식의 성당이 남아있다는 사실로 알 수 있습니다. 벽이 더 얇고 더 얇은 빛, 채색된 창문이 하늘을 향하는 화살표와 같은 모든 것을 대체합니다. 동시에 우리는 지적으로 그리스 철학자들을 재발견하고 그들에게 연구와 신학적 연구를 위해 봉사하도록 세례를 주었습니다. 성자 엘버트 엘리 그랜드와 같은 성도들과 그의 제자 성자 타머스 어과이너스 덕분에 신앙과 이성이 함께 걷기 시작합니다. 유혹은 성서의 모든 것을 취하고 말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마음에 독특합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설명하고 이교도에서 온 철학을 거부합니다. 반대로 지금은 지식이 실험 지식 분야에서 과학과 철학이 말하게 한다고 말했다. 그리고 구원의 교리와 관련된 부분에서 교회가 복음, 전통, 교황과 대화하게 하십시오. 그들은 말한다. 하지만 그 수는 없습니다. 사람들은 지구가 평평하고 갈릴레오 사건이라고 믿었습니까? 과학자가 성경을 말할 수 없게 하는 갈릴레오 사건. 갈릴레오 사건은 르네상스에 있으며 우리는 착각합니다. 중세에는 없습니다. 세인트 토마스 아퀴나스, St. 타머스 어과이너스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나는 당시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역사가들이 30년 동안 중세 시대를 회복시켜 왔으며 조만간 그렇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프랑스 혁명에서 나온 전설에서 나올 것입니다. 프랑스 혁명은 catholic 교회의 밝은 시기를 더럽히고 싶었습니다.